여러분, 현대차가 삼억짜리 배트카를 만든다는 소문 들으셨나요? 아반떼를 배트맨 차처럼 개조한 렌더링 이미지가 인터넷에 뜨면서 난리가 났는데 이 정도면 페라리, 포르쉐 싹 다 접고 아반떼 사겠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진짜로 이렇게 나오면 현대차 매장 앞이 인산인해를 이룰지도 모르겠습니다. 현대차 하면 예전에는 그냥 국민차, 편안한 차, 아빠차, 저렴한 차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았나요? 스포츠카? 그런 건 독일차, 뭐 비엠더블유나 포르쉐 같은 데서나 만드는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요즘 현대차는 진짜 업계의 판을 뒤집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에서 쌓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현대차는 고성능 디비전 N이라는 스포츠카 라인을 내세우며 공공도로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월드 랠리 챔피언십이나 투어링카 레이싱 같은 대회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현대차가 이제는 대중 소비자들에게도 본격적으로 고성능 스포츠카를 선보이고 있는 거죠. 최근 화제가 된 N 비전 칠십사는 현대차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이 차의 스펙을 한번 보세요. 무려 육백팔십 마력, 포르쉐 구백십일 터보 S와 비슷한 출력이고 페라리 사백팔십팔 지티비와도 맞먹는 성능이에요. 이런 차를 현대차에서 만들었다니 믿기 힘들 정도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차를 이천이십육 년에 단 백 대만 한정으로 출시한다는 사실입니다. 가격은 약 삼억 원 정도라는데 이 정도면 페라리, 람보르기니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 아닐까요? 해외에서도 공개되자마자 현대차가 드디어 미쳤다는 반응이 나왔고 서킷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끝낸 상태라고 합니다. 사실 한국에서 스포츠카 문화가 예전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스포츠카는 비싸고 시끄럽고 불편하다는 인식이 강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현대차의 고성능 디비전 N 브랜드 차들이 하나 둘 공공도로에서 슬슬 보이기 시작하면서 스포츠카가 예전처럼 과하게 튜닝된 민폐차 이미지가 아니라 내 개성을 보여주는 패션템으로 인식되고 있거든요. 현대차는 이런 변화를 정확히 캐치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고성능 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잡는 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N 비전 칠십사와 같은 한정판 모델은 컬렉터들에게도 큰 매력을 줄 수밖에 없죠. 현대차가 스포츠카를 만든다는 사실만으로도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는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제 단순히 국산차의 자존심을 넘어 글로벌 스포츠카 시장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독일 자동차 브랜드들도 현대차의 성장에 긴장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현대차가 계속 이런 식으로 기술력과 디자인을 발전시킨다면 다음 차는 현대차 스포츠카를 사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요? 현대차의 새로운 도전, 앞으로도 계속 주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대차가 만든 N 디비전 차 중에 가장 끌리는 모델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은 스포츠카를 선택한다면 어떤 차를 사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